감사합니다. 봉독하신 본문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나 된 하나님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실 때 주님 주시는 은혜가 성령으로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봉독하신 말씀을 보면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이처럼 하나님 말씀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나의 모습, 나의 주어진 모든 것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내게 주신 은혜, 바로 나를 사랑하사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고 나타나게 되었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또한 이처럼 하나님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모든 수고를 잘 감당하게 되었고 그 수고가 하나도 헛되지 않게 하시며 그 수고한 대로 좋은 것을 많이 거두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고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내가 나 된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고 여러 가지 많은 은혜 받게 하시고 그 은혜가 이루어지고 나타나게 하시며 모든 일 모든 수고를 잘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도 헛되지 않게 하시며 더욱 함께 하시는 은혜 가운데, 축복 가운데, 사랑 가운데, 넘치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신다는 것 알게 됩니다. 내가 나 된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때에는 여러 가지 많은 은혜를 주시는데 먼저 우리가 붙잡고 감사할 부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내가 나 된 은혜, 나는 이미 하나님 주신 복을 받아 살아왔고 지금도 그 복을 받아 살고 있으며 앞으로 하나님 주시는 복을 더욱 많이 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에 대해 창세기 12장 2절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처럼 말씀하십니다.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는 말씀은 성경 말씀 우리가 살펴보면 먼저는 자녀를 축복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고 자녀를 축복하셔서 번성 잘 되게 하신다는 것 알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가정 하시는 일, 교회 모든 삶 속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점점점 좋아지고 나아지고 많아지도록 복을 주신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러한 축복 가운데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고 올 한 해 살아왔으며 지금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러한 축복 더욱 많이 받게 될 것이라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귀한 복을 은혜로 우리에게 주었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에는 은혜로 주십니다. 은혜로 주신다는 말씀은 값없이 거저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실 때 우리의 아버지로 사랑하시고 축복하십니다. 부모가 자녀가 잘 되기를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무엇인가 필요한 것, 귀한 것을 줄 때에는 절대로 값을 치르게 하지 않습니다. 부모가 값을 치르는 한이 있더라도 자녀에게는 값없이 거저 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복을 주실 때에는 은혜로 값없이 거저 주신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 은혜를 이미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 축복을 우리가 이미 받았습니다. 그 은혜 축복으로 지금까지 살아왔고 지금도 살아가고 있으며 앞으로 더 많은 은혜와 축복을 받게 된다는 것 알게 됩니다. 우리의 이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할 것이라 말씀하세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시고 도와주시는 것을, 형통하게 하시는 것을 다른 많은 사람들이 보고 알게 하셔서 사랑하는 교회에 대하여 이름을 알게 하시고 사랑하는 성도님들에 대하여 이름을 많은 사람들이 알게 하시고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자녀들의 이름을 많은 사람들이 알게 하신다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잘 되면, 축복이 넘치게 되면 이처럼 이름이 창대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된다는 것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이 복이 되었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 주신 은혜로 내가 복이 되어 나로 말미암아 가정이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고 나로 말미암아 자녀들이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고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게 된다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나 된 은혜는 이처럼 하나님 주시는 많은 축복을 받은 은혜라는 것 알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나 된 은혜는 사랑을 많이 받는, 사랑을 많이 받아 사는 은혜라는 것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스바냐 3장 17절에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를 매우 사랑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부모는 자녀를 보기만 해도 기쁨이 있고 그리고 즐거움이 있고 그리고 사랑이 넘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사랑 가운데 날마다 살아가도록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나 된 은혜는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살고 있으며 앞으로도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게 된다는 의미라는 것 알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게 되면 놀랍고 신기하게도 많은 사람들의 사랑도 많이 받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직접 우리에게 나타내시기도 하고 기도를 응답해 주셔서 사랑을 나타내시기도 하고 다른 많은 사람들의 손길을 통하여 그 사랑을 받도록 사랑을 나타내시기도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사랑을 받으며 살아갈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 된 은혜는 이처럼 하나님 주시는 축복을 받으며 누리는 은혜 가운데 사는 내 모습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며 살아가는 나의 나된 모습이라는 것 알게 됩니다. 이 귀한 모든 은혜가 가장 크고 귀중한 구원의 은혜로 우리가 연결된다는 것 알게 됩니다. 내가 나된 은혜는 가장 큰 은혜, 많은 은혜, 모든 은혜의 시작점, 구원받은 은혜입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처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마음에 영접하면 모든 죄에서 구원을 받게 됩니다. 죄에서 구원을 받으면 모든 죄, 사망, 저주에서, 악한 곳에서, 지옥에서, 마귀 손에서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 사랑, 예수의 사랑, 축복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위험과 고난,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 지켜주시는, 구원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내가 나 된 그 은혜는 예수 믿고 죄에서 구원받은 은혜, 모든 저주, 사망, 악에서 구원받은 은혜, 하나님 자녀된 은혜, 하나님 아버지 사랑, 은혜 가운데 사는 은혜를 의미한다는 것 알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은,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은 나만 구원받은 것만도 너무나도 감사한데, 하나님은 나 한 사람 예수 믿고 구원받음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내 집이 구원을 받게 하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 죄에서 구원받아 하나님 자녀가 되면 그 구원의 은혜가 내 집 자녀에게 반드시 이루어지고 나타납니다. 뿐만 아니라 얼마나 감사합니까? 나 한 사람만 구원받은 것도 감사한데 사랑하는 가족이 구원받게 하셨고, 뿐만 아니라 내가 아는 사람들, 친한 사람들, 아끼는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 자녀들까지 구원을 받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귀한 구원의 은혜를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고 그 구원의 은혜 가운데 지금도 날마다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구원의 은혜, 사랑의 은혜, 축복의 은혜로 오늘날 이처럼 내가 나된 은혜 가운데에 날마다 살아가게 하시고 이후로도 더욱 사랑과 은혜, 축복이, 구원의 은혜가 넘치게 하신다는 것 알게 됩니다. 이 모든 내가 나된 은혜가 나에게 이루어지고 나타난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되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아무리 간절히 바라고 원해도 잘 이루어지지 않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 기적 같은 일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로 우리가 축복을 받고 사랑을 받고 구원을 받고 여러 가지 넘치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그 은혜는 무엇입니까?
아낌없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8장 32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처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를 모든 죄 사망 저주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좋은 축복과 사랑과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자 아낌없이 모든 것을 다 주셨는데 아들 예수 그리스도까지 주셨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대신 그 고난과 죽음 가운데에 내어주시고 대신 우리를 살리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구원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축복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랑을 받고 날마다 살아가게 하셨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낌없이 모든 것을 다 부어주십니다. 그 은혜를 우리는 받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 받는 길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그 어떤 값을 치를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마음으로 믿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실 때, 이처럼 말씀을 믿으실 때 나에게 주시는 은혜를 나에게 주시는 줄 그냥 믿고 받아들일 때 그대로 이루어지고 나타나게 된다는 것 알게 됩니다. 내가 나 된 은혜는 이처럼 아낌없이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다는 것 알게 되고, 또한 나 대신 고난과 죽음을 당하시고 우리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주어지고 나타나게 되었다는 것 알게 됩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가며 너무나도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물론 다른 모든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착해 보이든 나쁘게 보이든 이렇게 살았든 저렇게 살았든 삶에서 지은 모든 죄에 대하여 삶을 마친 후 저 세상에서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그 죄에 대하여 심판을 받게 되어 지옥에서 영원한 멸망, 고통을 당하게 되는데, 그 죄에 대한 심판을 받지 않는 길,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들어가는 길, 그 단 한 가지의 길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열어 놓으셨습니다. 그 길은 오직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것. 그러면 모든 죄에서 구원을 받고 이제는 어떤 죄값도 치르지 않게 될 것이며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들어가고 이 세상 사는 동안도 하나님 주시는 모든 은혜와 축복과 사랑 가운데 살아가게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바로 우리에게 주시고자 예수님은 그 은혜를 나타내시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우리 대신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다시 살아나셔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기만 하면 이 모든 죄에서 구원을 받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바로 구원을 받고 축복을 받고 사랑을 받으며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고 앞으로 더욱 살아가게 된다는 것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은혜는 나 한 사람만 받아도 감사한데 나 한 사람 구원받고 사랑받고 축복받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나 된 하나님의 은혜로 사랑하는 자녀들이 복을 받고 가정이 복을 받고 교회가 복을 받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섬기고 나누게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은혜와 축복을 받고 구원을 받게 된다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나 된 은혜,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며 모든 수고하는 일을 잘 감당하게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수고가 하나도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16절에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일 모든 수고를 잘 감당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그 달려가는 길이 하나도 헛되지 않게 하시고 모든 수고가 하나도 헛되지 않게 하시고 그 수고한 대로 잘 받도록 많은 것을 기쁨으로 거두도록 자랑할 일이 많아지도록 함께 하시고 도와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은혜는 바로 내가 나 된 은혜, 하나님 주시는 축복을 받고 사랑을 받고 구원의 은혜 가운데 살고 모든 수고가 하나도 헛되지 않고 그 수고 가운데 귀한 것을 얻고 자랑할 것이 많아지게 하신 그 은혜, 이 모든 은혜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이사야 41장 10절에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께서 이처럼 알게 모르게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지금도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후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직 하나님 아버지 한 분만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이처럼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가 지금 나누고 있는 이 모든 말씀의 은혜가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자녀들 가운데, 사랑하는 사람들 가운데 충만하게 차고 넘치게 된다는 것 알게 됩니다. 이에 대하여 받은 말씀, 은혜, 믿음으로 감사하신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감사를 받으시고 더욱 은혜가 넘치도록 영광이 나타나도록 함께 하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5절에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내가 나 된 은혜, 내게 주신 은혜, 수고를 잘 감당한 은혜, 오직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를 구원하시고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대하여 항상 감사 많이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감사를 기쁨으로 받으시고 더욱 은혜가 넘치도록 축복하시고 사랑받게 하시고 구원의 은혜와 능력이 나타나도록 함께 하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내가 나 된 은혜를 받게 하시고 항상 함께 하시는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면서 나로 말미암아 이 귀한 하나님의 은혜가 살아가는 자녀들 가족에 넘치게 하시고 가정에 넘치게 하시고 교회에 넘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게 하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주신 은혜를 많이 받고 그 은혜 가운데 살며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 알게 됩니다. 그러면 더욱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나 된 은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게 주신 모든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항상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수고를 잘 감당하고 헛되지 않게 하시고 자랑이 많게 하시는 하나님 은혜에 대하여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은혜 믿고 의지하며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시면서 힘 닿는 대로 기회 되는 대로 많은 사람들에게 이 귀한 은혜를 전하고 나타내시고 나누시면서 더욱 하나님 은혜가 충만한, 예수의 은혜가 충만한, 사랑과 축복이 충만한 모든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고 지금도 살아가고 있으며 앞으로 더욱 이 은혜와 축복이 더욱 충만하게 차고 넘치게 된다는 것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남은 모든 삶을 은혜에 감사하시며 사모하시며 하나님 아버지 한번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시고 우리의 구원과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시는 가운데 이처럼 모든 삶 가운데 더욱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가 날마다 함께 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